배드워즈.
내가 들어가? 여러분들 이거 2편입니다. 2편.
네네네네네네네네. 이뻐입니다.
수많은 게임 2편. 거. 저 오늘 무조건 쇼트 3개 올립니다. 쇼트 2개는 올렸 있는데.
아, 하이.
야, 키트.
배드워즈가 렉이 많이 걸려.
Fisherman에, fisherman.
무티슈맨.
Fisherman, fisherman.
난 아무것도 안 고를 건데.
키트. Fisherman이 있잖아. 아, 아니다. 나도 아무것도 안 할래, 그냥. 키트에서 벗어나. 받았어?
그럴까? 아이! 근데 왜 싱크로?
아니, 제 유튜버가 한 40만 명 정도 되면 얼공하겠습니다. 는 뻥이고 핫도그가 안 돼요.
아니, 저거 말하는 적 없어요.
<laughs>
아, 거짓말하네.
맞아, 맞아, 거짓말이야, 거짓말. 누가 쌀!
사실
슈, 슈, 슈.
저는 어쨌든
얼공할 겁니다.
어른 돼서 얼공할 거고.
서훈이 너무 많이 먹는 거 아이가? 무겁다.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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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지금 어른 아니겠어요?
지금 어른 아닙니다.
아, 떨어져야겠다.
한 10년은 더 살아야지 어른 돼요. 침대부터 막자. 아이! 나는 강태풍이다.
근데 어차피 깨질 건데?
침대가?
나중에.
누가 이렇게.
많이 먹었어?
일단 비밀기지부터 짓자. EV?
선우의 거랑 밥 먹었어?
뭐 있노? 할아버지 있다?
RSV는 영유아나 60세 이상 성인에서 감염 시 등등 심각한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으아.
우와. 그만 먹을까? 그만 먹.
갑옷이나 맞추고.
그만 먹. 그만 먹.
<laughs>
아이씨, 뭐야?
이제 나오자.
사라져.
손 닦고.
편안함으로 빛나게 니베아.
이제 손 닦아. 슝슝. 입 닦고. 응.
근처에 반려견도 갈 수 있고 야외 좌석 있는 이탈리안 레스토랑 찾아서 교통카드 메시지 보내줘.
징징이야, 징징이.
이거 징징이가 우는 소리입니다. 진짜 이름은 서입니다. 뭐야? 2층으로 한번, 우리 2층 한번 가보자. 2층. 네, 2층에 뭐 좀 설치해놨는데.
그래, 가보자.
누구야? 가자! 뭐니?
내가 여기 올라갔던 거 부수고 있어.
나는 오늘 새로운 시작을 합니다. 나의 가능성의 시작. 세상을 향한 도전의 시작. 새 출발의 시작. 또 다른 인생의 시작.
너 마마 준다.
배움에는 나이가 없습니다. 당신이 누군가의 희망이 되는 곳에서 무한한 가능성으로 머리를 허물며 새로운 인생을 함께합니다. 밝고 희망찬 미래는 오직 준비된 사람에게 있습니다. 나의 시작이 누군가의 용기가 된 오늘, 이 캠페인은 당신의 또 다른 시작을 응원하는 가톨릭 상지대학교가 함께합니다. 대자연의 무대에서 문화적 경계를 넘으며
79개죠?
고마워.
아빠 그게 돌돌이 돌리지 마. 도시락에 이마에 많.
응?
돌돌이 돌리지 마.
우리 안에 행복 신호를 찾아가는 시간.
도시락에 이마에 많.
이 금방 들어오고.
아빠.
이렇게.
함께하는 모든 시간이 온기가 되고 특별한 순간이 될 수 있도록 지역경제의 새로운 가능성, 국민의 주인인 희망찬 동화가 함께하겠습니다.
나 가슴 봐. 내려와.
점점.
내리가, 내리가. 이거 내 양말은 어디 갔나? 시꺼먼 거 누가 넣어?
안 돼!
여기로 와, 뒤쪽으로, 뒤쪽으로.
양철 가지고 올게.
뭐가 임마 눈에 띈다고 이제 저지를 하나 크네.
어우, 1분이군. 시간?
오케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엥? 이런 사신 키트잖아.
아!
돌격하라.
아, 양철 들고 왔는데.
야, 다검이다, 다검. 야, 블랙홀이다.